아니 그 밴율 일 퍼센트, 얘 밴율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돼. 뭐야? 아, 행복해. <laughs> 아, 행복해. 아,
Nope.
팥찌가 결국 나불었구만. 내가 이럴 것 같더라. 팥찌 날 것 같더라. 아, 근데 유령포로도 그게 완두콩을 계속 달고 다녀야 되는 단점 때문에 저랄하네 진짜. 그냥 전판 레오나 할 걸 그랬나? 룰루 하지 말고. 아니, 나 앨리스를 뽑을 줄 몰랐어. 뭐가 나와도 상관없겠다라는 주의였는데 앨리스는 전혀 예상 못했지. 아예 가딩이 안 되는 조합이 나올 줄 몰랐어. 룰루는 애초에 완전 딜 조합에 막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런 챔피언이 아니란 말입니다. 어쨌든 아칼리 해가지고 점수 다시 올리면 되지 뭐. 내가 잘하는 챔프 승률이나 신경 쓰자. 아, 가보자 가보자. 오랜만에 신파자 아칼리 좀 할게요. 신파자 형사가 좋더라고. 병사를 엄청나게 버프를 해놨더니 신파자 도는 게 돼. 신파자 가고 방템 위주로 한번 둘러볼까? 어차피 상대 체력에 의존하는 아이템이고 신파자는 그 전멸 평큐 맞으면 죽어서 힘드네.
난 이런 상황이 좋아.
더블유 쉴드 량이 확실하게 느껴지긴 한다. 아니 이게 왜 범위에다?
정확한 전략 목표.
아니, 실화는 아니긴 해. 이렇게 되면은 비에고가 나를 풀어주긴 했네. 룰루찡은 좀 적당히 죽지? 뒤졌네. Bottom 적당해.
골치 아픈 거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들어가 놓고 보니까 생각이 잘못되었다라는 걸 느껴버렸다.
뭐, 용감한 가슴은 적을 처리해.
신파자 나와서 사이온 자체는 엄청나게 패는데 리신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나도 지금
욕심하기 어려운 건
리신 따라가질 못한 게 좀 아쉽네. 리신 그 따라갔을, 따라갈 수 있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신파자는 회복이 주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방어력 올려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내 인생의 주인.
이걸 왜? 나도 이런 플레이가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다. 잠깐만, 나 체력 파편 들었구나. 아, 그래서 체력이 이렇게 높구나. 원래 이 타이밍에 체력 엄청 낮거든요. 체력이 되네 이게? 음, 이건 예상치 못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잠깐만, top이다. 이건 안 맞네.
응.
왜 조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비에고는 그렇게 해주는 게 맞아. 무조건 한 마리를 조져주고 시작해야 돼.
적의 업 게임
이게
소환사 게임.
좋은데? 이거 괜찮은 듯? 영사탱칼리 너무 편해. 신파자가 Q보다 더 일찍 돌아버려. 훨씬. 앞으로 이거 빌드 쓰는 게 낫겠다. 그냥 신파자를 올리는 단계 자체가 너무 약하다라는 단점 그것 때문에 그렇지. 괜찮네. 어, 이거 나쁘지 않다. 이거 좋은데? 이렇게 가는 거? 피해 맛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초반에 피해 맛 때문에 한 십 초 정도 더 버티기는 했는데 텔 타기 전에. 이거 괜찮은데? 이게 나을 듯? 앞으로는? 이게 제가 판 한번 짜주니까 애들이 날라다녀 버리네. 사이온같이 탱커들 요즘 나오는데 얘네들 패기도 너무 좋고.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 나쁘지 않겠다. 애초에 신파자 아칼리를 많이 썼으니까 내가. 그때는 이제 선파자를 같이 올렸으니까 사이드에 집중했지만은 이거 들고 안정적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문제야. 하이템이 너무 구려. 주문검에 아무 스탯 없는 것 자체가 너무 심하게 와다. 아, 이 신파자의 초반 약점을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극복이 될까? 이 초반 약점이 극복이 안 돼가지고 너무 구려. 일단 신파자 란두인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거드라까지 가는 빌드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이게 딜이 약한 게 아니라 아칼리가 라인전에서 힘들어하는 이유가 체급이랑 유지력 때문이라 체급이랑 유지력 때문이라 도란방패 들고 해야 되나? 아니, 도란방패도 근데 한 사 렙 오 렙 기준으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별 소득이 없어서. 아, 오줌 마려. 오줌만 잠깐 누고 와가지고 다음 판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다. 빈속에 커피 마셨더니 오줌 마려. 다녀올게요. 제가 유리방광이라 가지고 유리방광.